안녕하세요, 김익서입니다. 오늘은 오십사 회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과목 데이터 모델링 쪽. 데이터 모델링 쪽에서는 논리 데이터 모델의 특징, 물리 데이터 모델의 특징, 그 다음에 설계 속성, 기본 속성, 파생 속성, 정규화, 반정규화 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먼저 논, 지금 이 화면에서 보시는 이 모델 무슨 모델이에요? 여러분? 논리 데이터 모델이에요? 물리 데이터 모델이에요? 얘는 논리 데이터 모델입니다. 논리 데이터 모델은 업무를 표기법에 맞게 그려놓은 거죠. 그래서 디비엠에스에 종속적이지 않고 그래서 재활용성이 좋습니다. 얘를 실제 디비엠에스에다가 만들기 위해서 entity는 뭐로 만들어지죠? 테이블로 만들어지고 속성은 뭘로 만들어져요? column으로 만들어지는데 실제 디비엠에스에 만들려고 하면 이 논리 데이터 모델에 더 필요한 것들이 있죠. 여기에 데이터 타입하고 데이터 길이가 있어야 됩니다. 뭐 더 나아가면 뭐 파티션을 할 거냐, 인덱스를 어떻게 구성할 거냐, 뭐 이런 것들도 있지만 그 정도까지는 문제 안 나오는 것 같고요. 데이터 타입과 길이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데이터 타입과 길이가 있다는 건 디비엠에스마다 다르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고, 그러니까 디비엠에스의 종속성을 갖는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재활용성이 논리 데이터 모델에 비해서는 떨어지는 거죠. 자, 지금 여러분한테 이게 세 가지 모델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기서 설계 속성, 기본 속성, 파생 속성 이거를 구별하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먼저 이렇게 돼 있는 거 뭐라고 했죠 우리? 유아이디, Unique Identifier. 이게 물리적으로 바뀌면 Primary Key, 피케이로 바뀌는 거죠. 얘는 not null 속성이고 얘는 nullable 속성이에요. 자, 요 상품 아이디 같이 상품 아이디 같은 어떤 특정한 설계를 위해서 만들어진 속성들이 있어요. 무슨 코드, 아이디, 뭐 학번, 사번 이런 것들은 다 뭐라고 부른다? 우리가 설계 속성이라고 부르죠. 설계 속성, 설계 속성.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기본 속성이라고 불러요. 기본 속성 기억나시나요? 기본 속성. 자, 이렇게 관계를 통해서 받아온 속성 있죠. 이렇게 뒤에 에프케이라고 표시되는 이런 속성을 뭐라고 부른다고 했죠? 관계 속성.
자, 얘는 주, 이 첫 번째 모델은 고객번호 주문일시로 주문 entity의 유아이디를 잡았고요. 자, 두 번째 모델은 얘를 주문번호라는 대체키를 만들어서 한 모델의 샘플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 대체키를 영어로 surrogate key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대체키로 만들면 장점은 키가 단순해지죠. 자, 주문의 entity의 키가 두 개예요. 주문의 자식 테이블인 주문 상품은 키가 최소 세 개는 돼야 되는 거죠. column이. 자, 주문 상품에 만약에 또 자식 테이블이 있었어요. 그러면 키가 최소 네 개가 됩니다. 여기에 또 자식이 있으면 키가 최소 다섯 개가 되는 거죠. 이처럼 column 개수가 늘어나요. 이렇게 column 개수가, 키 column 개수가 늘어나면 SQL join할 때 column을 많이 써줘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primary key를 이 양도 늘어나고, 흔히 저희는 현업 그 실무할 때는 키가 뚱뚱해진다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딱 끊어줘야 되는 거죠. Surrogate key를 만들어서 여기에서 키를 한 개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surrogate key를 쓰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주문 상품에는 어떤 상품을 그렇죠? 몇 개 주문했는지가 나와요. 그리고 이 상품의 가격은 상품 테이블에 있어요. 그러면 이 주문의 총 주문 금액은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이 주문 상품에 있는 상품의 가격을 여기에 찾아와서 주문 수량이랑 곱한 다음에 이 주문 번호로 sum 해야 되겠죠. 그러면 총 주문 금액이 나와요. 그런데 이거를 이쪽 주문 entity에다가 총 주문 금액 이렇게 속성을 갖다 놓을 수 있죠. 이거를 무슨 속성이라고 한다? 파생 속성이라고 한다. 그리고 이처럼 파생 속성을 만드는 거를 우리가 흔히 반정규화라고 하죠. 자, 다음 페이지를 한번 같이 보시면 제가 지금 말한 이거 예전에 보여드렸던 피티인데 속성의 기본 속성, 파생 속성, 설계 속성, 관계 속성을 설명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주식별자, 주식별자의 의미, 특성, 주식별자, 보조식별자 여기에다 적어놨죠. 유아이디면 주식별자, 유아이디가 아닌데 데이터를 특정할 수 있는 값, 이거 사원의 사원번호 방금 전 말씀드렸죠. 이거 이거 대체키로 만든 거예요. 근데 사원 테이블에 이 entity에는 주민등록번호도 있어요. 그럼 주민등록번호가 같은 사원이 없으니까 주민등록번호도 equal로 조회하면 딱 한 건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사원 entity의 유아이디는 아닌데, 식별자는 아닌데 식별자처럼 쓸 수 있는 거, 이거 보조 식별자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밖에서 받아오면 외부, 뭐 자기가 갖고 있으면 내부, 이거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transaction commit rollback 이거 나왔어요. 근데 transaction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Transaction은 뭐냐? Transaction은 여러 연산을 하나의 논리적인 작업 단위로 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transaction에는 에스큐엘이 하나일 수도 있고 여러 개일 수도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Transaction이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 계좌에 백 원을 이체합니다. 자, 그러면 A라는 계좌에서 A 사람의 계좌에서 백 원을 빼고 B 사람의 계좌에 백 원을 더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transaction 설계를 이렇게 한 거예요. A 계좌에서 마이너스 백 원 빼고 commit. 그 다음에 B라는 사람 계좌에서 계좌에 백 원을 더해주고 commit. 자, 이거를 이렇게 별도 transaction으로 묶어놨어요. 얘는 transaction 일 번, 이거는 transaction 이 번. 자, 이렇게 하면 뭐가 문제냐? A 계좌에서 백 원이 빠졌어요. 자, 그런데 무슨 이유에선지 이 B 계좌에 백 원 넣는 거, 이 transaction이 실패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백 원은 빠졌는데 B 계좌에는 백 원이 안 들어가는 거죠. 이 commit rollback은 transaction 단위로, 그렇죠? Transaction 단위로 얘를 영구히 저장할래, 아, 실패했으니까 복원할래잖아요. 근데 transaction이 이렇게 분리돼 있으면, 그렇죠? 이거는 성공하고 얘는 실패했을 하는 경우가 생겨버리는 거죠. 그러면 얘도 rollback을 해줘야 되는데 transaction이 별개여서 rollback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런 계좌이체 transaction은 A 계좌에서 백 원 빼고 B 계좌에 백 원 더해주는 이 논리적인 이 작업을 하나의 transaction으로 만듭니다. 이렇게 transaction 일 번. 그래서 A, A에서 백 원 빼고 B에서 백 원을 더해줘야 되는데 얘는 성공하고 얘가 무슨 이유에선지 실패했어요. 그러면 이거 전체 transaction을 rollback 처리하는 거죠.
Rollback 처리해서 다시 A에서 백 원 뺀 거를 무효 처리해주는 이게 transaction commit rollback이에요. 그리고 transaction 나왔으니까 꼭 외우셔야 되는 거 있죠. Transaction의 특징 ACID. 이거는 꼭 한번 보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